어, 오늘 봄을 맞아서 따뜻한 봄 기운을 함께 이제 꽃을 심으시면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심기고 자라는지 보고 또 이제 나중에 얘네들이 다시 방문했을 때 어떻게 자랐는지까지 보실 수 있는 좀 교육적인 현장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아이들이 있는 부모님들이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.
엄청 재밌고 또 많이 또 많이 더 심고 싶고 그래요.
네이처 리퍼블릭에서 꽃 심는 행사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. 와서 뭐 흙냄새도 맡고 하니까 너무 좋았고요. 다음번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와서 꼭 다시 해보고 싶어요.
네, 이천십팔 년도 네이처리퍼블릭 자연으로 여정 어, 첫 번째 우리 알럽 프랑스, 우리 뿌띠 프랑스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오늘 가족들과 함께 많이 나오셔가지고 묘목도 심고, 어, 꽃도 심고 되게 이제, 어, 다들 가족과 함께, 어, 새로운 경험을 또 했던 기회인 것 같아요. 저희 네이처 리퍼블릭이 이 편 때는 알럽 알로에 편에서 또 이제 가족들과 함께, 어, 이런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니까요. 고객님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